무대를 제가 또 보면서 약간 한국적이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네. 약간 <laughs> 네.
네, 한국적이다.
네.
제 예상이 맞나요? 저 이쪽으로, 이쪽. 네, 네, 한국적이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약간 저희만의 색깔이 담긴 옷입니다.
그래요. 네. 멋있네요, 진짜. 네.
감사합니다.
무대를 보면서 너무나 네, 준비를 많이 했구나, 공을 많이 들였구나, 섬세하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자, 이제 첫 방이 언제죠?
첫 방이 오늘입니다.
오늘.
네, 오늘 방금 사전 녹화를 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네, 네, 더쇼를 통해서 오늘 첫 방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네.
네, 아이돌이 데뷔를 하면 공식 질문을 드리죠.
네.
항상 1위 공약. 네, H&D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1위 공약이요.
1위 공약 좀 얘기해 주세요.
일단은 저희 앨범 제목이 소울이잖아요.
네,
소울, 이제 소울, 소울, 서울, 서울, 이제 서울 광장에서 이제 저희가
좋다.
춤 한번 추는 거 어떤가요?
국민들 힘내시라고.
네.
네, 좋아요.
네.
네, 여러분 힘내시라고 H&D가 1위를 하면 네, 서울 시청 광장 앞에서 네, 춤을 선사를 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좋은데요. 소울을.
네, 그렇지만 일단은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일단 영상으로 일단
네, 네, 정리가 되면, 네, 상황이 종료가 되면 그때 꼭 멋있게 여러분 힘내시라고 네, 멋진 춤을 선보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정리가 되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도영군부터 소울의 그 랩 파트 한 번만 살짝 한번 좀 부탁드려볼까요?
네. 아, 아, 네.
숨 좀 고르고. 네, 랩 진짜 잘하는 친구인데 랩을 배워본 적도 없고 독학한 친구예요, 진짜.
아, 아니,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준비됐어요? 네.
네.
그죠. 랩할 때만 손, 그죠. 랩할 때랑 영어 할 때만 주머니 손 넣는 친구입니다. 네. 자.
Come to my soul and I give it a love. We could be ballin', ballin' for the night. 절대로 느낀 적 없어 다른 여자 보고 my feeling it never gon' change. 우리 나 한 번도 본 적 없잖아. 우리 같은 combination. My love be patient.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할 수 있어. We could go and rock the nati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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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랩하고 바로 네, 배꼽 인사니까 너무 귀엽네요, 진짜.
아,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이어서 네, 한결 군은 노래를 진짜 잘하는 친구입니다.
제가요?
네, 우리 그러면 한결 군의 애창곡 한번 들어봅시다.
아, 저는 요즘에 많이 듣고 있는 노래가 있는데 이제 빌리 아일리시 분의 I don't wanna be anymore, 네, 불러보겠습니다.
네, 네.
If teardrop could be butter to the tight race and make sure If I love you was a promise, would you break it? If you're honest, tell the mirror what you know she saw before.
오.
I don't wanna be you anymore.
오.
오, 가사 너무 좋다.
<laughs>
야, 가사가 이렇게 좋나? 네, 제가 한 소절 부탁했는데 이렇게 길게 할 줄이야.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네, 모든 쇼케이스를 마무리 질까 합니다. 자, 정말 많은 분들 오셨어요.
네.
네, 점심시간에 네, 여기 계신 우리 기자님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네, 우선 이렇게 힘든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와주신 만큼 저희가 기대에 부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저희에게 이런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일단 저희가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준비한 만큼 그 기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끝 인사해 주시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